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뽀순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뽀순이입니다. 네, 견주께서 주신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로 환생해서 언니와 다시 지낼 생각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로는 바쁘더라도 집에 자주 오면 좋겠다는 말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네, 너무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뽀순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아이들 웃음소리가 먼저 들립니다. 그 웃음소리가 나는 곳을 바라보았는데요. 뽀순이의 환하게 웃는 모습, 그리고 검은색의 한 아이가 있어요. 푸들은 아니고요. 완전 검은색인데 털이 장모였어요. 견종 이름을 모르겠네요. 네, 하여튼 그런 완전 검은색의 친구가 있고요. 그리고 비글같이 생긴 아이가 있었어요. 믹스, 제가 믹스 친구라고 적어놨는데 무늬가 있어서 제가 믹스라고 적어놓은 것 같긴 한데 보이긴 비글처럼 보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세 아이가 함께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양머리 하는 것처럼요. 그렇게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네, 그렇게 들판을 뛰어다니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뽀순이의 다리는요, 완벽히 나은 듯 합니다. 네, 사실 사진 보면서 이 아이 다리가 아팠구나, 이거 한번 봐야겠네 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웃음소리가 나서 고개 돌려서 확인해 첫 장면이 그냥 너무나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뽀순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혀를 내밀고 웃는 얼굴로 다가옵니다. 안녕 뽀순이, 어서 오세요 라고 합니다. 저 잘 달리죠? 라고 하고 있어요. 1등이던데? 네, 먼저 꼭 언니에게 알려주세요. 다리는 완벽히 나았다고요 라고 합니다. 다리는 완벽히 나았습니다. 네. 사실 이런 모습 볼 때마다 늘 하는 얘기지만 내가 볼 게 아니고 견주께서 아마 꿈에서라도 이렇게 뛰는 모습을 꿈에서라도 봤으면 되게 안심이 될 것이고 위로가 될 텐데 라는 생각이 늘 들어요. 이런 모습을 볼 때는요.
그래서 괜히 제가 죄송하고 그래요. 엄마들이 봐야 되는 건데. 언니가 꼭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전해줄게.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강아지로 환생하게 된다면 언니와 다시 함께 지낼 생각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강아지로 환생하게 된다면 언니에게 돌아갈게요. 그럴 수 있으니까요. 돌아와 달라고 해준다면 난 기꺼이 돌아가는 선택을 할 것입니다. 날 찾아준다면 나는 몇 번이고 갈 거예요 라고 합니다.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몇 번이고 찾아온대요. 네, 몇 번이고. 사실 처음 사후교감을 하고 환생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요. 엄마들이 많이, 저도 그런 궁금증이 있었고 엄마들도 그런 궁금증이 있었어요. 환생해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아파요. 또 별이 되면은 그걸 괴롭기 때문에 그때 또 어떻게 나는 버틸지, 이런 것들, 이런 두려움 때문에 아이를 기다리지 못할 것 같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었고요. 과연 환생은 한 번만 하는 것인가? 내 생에 아이는 한 번밖에 환생을 못하는 것인가? 라는 의문서부터 여러 가지가 많겠죠. 네, 대답은 아이마다 다 그런 건지, 이게 아이의 강아지의 모든 답변은 아니겠지만 찾아준다면 몇 번이고 네, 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이는 몇 번이고 그 선택을 할 것이다 라고 하거든요. 그러니 우선 한 가지 걱정은 덜었어요. 만약에 그래서도 안 되지만 다시 돌아왔는데 짧은 생을 마감하고 또 별이 됐다면 다시 또 기다릴 수 있어요. 네. 그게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몇 번이고 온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건 뽀순이의 대답이에요. 뽀순이가 강아지들의 대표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대답인 것 같아요. 좋은 정보인 것 같고, 네, 몇 번이고. 외국에서는 3번까지 엄마의 생에 3번까지 환생을 해서 만났다는 그런 교감 내용이 있어요. 네. 그 이상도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계속 뭐 그런 내용을 찾아본 것이 아니라서 제가 에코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책들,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네, 저는 어떤 분이 물어보셨는데요. 에코가 되기 위해서 책을 저는 뭐 배운 것이 아니거든요. 오로지 책으로만 배운 것이기 때문에 책에 있는 것을 연습하면서 익힌 것이기 때문에 저에게 책을 추천해 달라고 하시거든요. 저는 전부 다 읽었어요. 네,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모든 에코 또는 애니멀이라고 써 있는 모든 책은 다 있어요. 네, 다 봤어요. 네. 뭐 에코님들이 쓰신 책도 당연히, 네, 모든 책을 다 봤어요. 어떤 책을 찝으라고 하기는 참 애매해요. 이 책은 이런 부분이 또 좋고 저 책은 저런 부분이 좋은 것이 있어서요. 네, 그냥 난 에코 할래라고 혹시나 하시는 분 있으면 책을 다 사서 보세요. 그만한 가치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 저는 이제 외국 쪽에 네, 유튜브를 통해서 외국 쪽에 교감하는 사람, 강의하는 사람, 네, 이런 이제 영상들을 계속 찾아보면서 이런 내용을 이제 접하게 된 거거든요. 알게 되고, 네, 외국에는 3번 정도까지도 만난 경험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우리나라라고, 네, 안 될 건 없겠죠. 네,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바쁘더라도 집에 자주 와줬으면 좋겠다는 말, 네, 전했거든요. 내가 해야 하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바쁘지도 않아요. 그러니 난 언니가 생각하는 것보다 자주 가곤 합니다. 언니가 나를 찾을 때 바쁘다는 핑계로 고민해 본 적은 지상에서도 그런 적은 없었으니까요. 내가 지상에 왔을까 하고 찾지 마세요 라고 합니다. 와줘서 고마워 라고 해야 해요. 난 이미 옆에 있으니까요. 해보세요. 그런 마음의 느낌이 달라지는 것을 알아채게 될 것입니다. 난 항상 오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와달라고 하지 말고요. 이미 와 있거든요. 이미 와 있는데 와달라고 하는 거는 좀 그렇고요. 와줘서 고마워 라고 하면 마음의 느낌이 달라진대요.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와줘라고 하는 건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잖아요. 네. 없다라는 것을 뭐 인지했든 보이지 않으니까 그렇게 인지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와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와줘서 고마워 라고 하면요, 와줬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죠? 뭔가. 그런데 사실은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말은 와줘서 고마워 라고 하면 느낌이 변화가 될까요? 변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결과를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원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 원인은 즉각적이에요. 네, 빠르게 옵니다. 물질 세계는 굉장히 느리거든요. 아이는 물질 세계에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즉각적인 반응을 원인을 내놓을 수 있어요. 언니가 와줘서 고마워 라고 결과를 만들어 버리면요, 이 아이는 우주는 빠른 원인을 만들어 줄 수밖에 없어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네, 원인 없는 결과라는 건 없거든요. 그러면 아이는 와 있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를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네, 사과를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사과를 생각 이미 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부르면 오고 기억하면 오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네, 찾으면 이미 와 있거든요. 아이를 찾는다는 거는 내가 자꾸 이야기하면 점점 더 멀어지니까 <laughs> 이 설명을 그만할게요. 너무 단순한 거니까요. 그리고 어플을 사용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네, 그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노우 어플 깔으셔서요. 저희 카페에 가시면 스노우 사용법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공지예요. 그거들을 해서 해보시고요. 한두 번 해서 난 안 오는데 우리 애는 안 오는데 그거 아니에요. 한두 번 해서 안 오는 것이 아니고요. 10번도 해보시고 한 달 내내도 해보세요. 안 오는지. 네, 꼭 옵니다. 저는 온다고 봐요. 아이들이 늘 그렇게 이야기하니까요. 그렇게 해서 아이들의 방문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